안녕하세요. 만나 TV를 통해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메릴랜드 락빌에 있는 아름다운 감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안계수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가장 존귀하신 분을 찬양하는, 경배하는, 그리고 존경을 표하는 것인데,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자기의 삶에 바쁘고 현실 문제에 안주하다 보니까 과거에 경배하고 과거에 찬양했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예배, 이제는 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또 뭐 방송만 틀기만 하면 언제든지 설교가 나오니까 그것이 하나의 이제 예배인 것으로 이렇게 버릇화되어가는 그런 생각들을 갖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팬데믹 이후에 다시 예배 본질을 회복하자. 예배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얼마든지 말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 명령을 사회 속에서 실천하는 것이 예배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쨌거나 예배는 모여야 되잖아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또 외국의 침략을 받았을 때 수문 앞 광장이든지 이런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듯이 예배는 모여야 된다. 그래서 이제 팬데믹 이후에 좀 루즈해졌던 그런 예배 출석률을 제고하기 위해서 강력하게 새벽 예배라든지 주일 예배는 물론이고 또 금요 찬양 예배, 그동안에 또 전에 늘 해왔던 우리 특별히 감리교회에서는 속회라고 하거든요. 구역회. 팬데믹 전에는 이것이 활성화되어 있어가지고 한 달에 두 번씩 꼭 구역 예배도 모이고 있는데, 이제 정상적인 이 활동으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구역 예배를 드리겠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전부 다 한마디로 싫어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 그걸 왜 꼭 또 해야 됩니까? 아니, 옛날에 했지 않냐, 과거에 했지 않냐. 그리고 구역 예배를 통해서 서로 간에 기도하고 말씀 배우고 교제하면서 끈끈한 사랑으로 다 이렇게 지나왔지 않냐. 그 잃어버린 걸 다시 하겠다는데 왜 그렇게 어려워하느냐. 아, 그래도 목사님 뭐 다시 가정에서 모이는 게 힘들고 그렇다 그러면 한꺼번에 다시 원상으로 복귀하기는 어렵겠지만 내 절차를 지켜나가겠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은 교회에서 연합으로 드리고 그 다음 달에는 가정에서 드리는 걸 실천하자. 그래서 1월 달에 연합 예배를 드리고 이제 2월 달부터 실천인데 감사하게도 좀 입은 나오지만 순종을 해서 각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예배가 본질적으로 회복되다 보면 과거에 누렸던 하나님 편에서는 영광이고 우리 편에서는 기쁨과 자랑이 될 만한 그러한 그 부흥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창조시대의 에덴 동산에나 지금의 은혜시대 교회나 장차 우리가 들어갈 천국에서 예루살렘, 거기 또 이제 새로운 교회 모습이나 동일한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본질은 하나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다. 뭐 구약의 교회, 신약의 교회, 뭐 미래의 교회 없어요. 그럼 교회란 뭐 하는 곳이냐? 첫째는 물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노예 생활할 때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뭐 꼭 그것이 기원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대체로 이제 한국에서 이제 우리 목사님들이 가르칠 때 3일 예배라고 하지 않습니까? 수요 예배. 왜 3일 예배가 생겼냐? 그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3일 만에 다시 만나자 해가지고 3일 예배다. 그래서 좀 나름대로 일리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 구약의 예배나 뭐 포로시대 예배나 지금의 예배나 결국 모든 예배는 다 동일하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고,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은 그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안식일을 기억해서 우리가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사사로운 일을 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날을 즐거운 날이라고 해서 이제 예배하는 자들 속에 하나님께서 땅에서 높은 곳으로 올리고 야곱의 업으로 길러주고, 그러니까 출세의 복을 다 허락하셨거든요. 근데 구약의 안식일이 지금은 이제 주일 아닙니까? 구약의 안식일은 토요일이었습니다만 지금은 우리가 예수님 부활하신 날을 우리가 기념을 하고 감사하면서 주일을 지키는데, 그래서 현대 주일의 예배가 구약 안식일에 그 제사하는 그 제도의 본질을 그대로 가져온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감히 이렇게도 얘기해 볼 수 있어요. 구약 시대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자는, 안식일에 일어난 자는 느헤미야서 같은 말씀 속에 보면 돌로 쳐 죽이는 것도 있거든요. 너무 무서운 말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정신을 잊지 말자는 거죠. 저는 지금도 얘기합니다.
안식일이 주일인데 주일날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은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거죠. 대화가 끊기고. 그러니까 몸이 죽는 것이 아니라 심령이 점점 죽어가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배가 살면 심령이 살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회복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예배를 소홀히 여기게 되면요, 겉으로는 잘 될지 몰라도 심령은 죽어가는 거죠. 날도둑놈이라는 말 들어봤죠? 날도둑놈. 날도둑이라는 말이 뭐예요? 날도둑놈. 에이 날도둑놈. 에이 날강도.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근데 신앙적인 언어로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해서 제가 해석하고 이해하는 것은 날도둑놈, 주일을 범하는 사람. 주일날은 Lord's Day, 내 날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의 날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일날 주님 앞에 예배하지 아니하고 나의 날로 쓰는 사람을 하나님의 날을 도적질하는 사람. 그래서 날도둑놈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이 쓰는 그런 말들 가운데 이 기독교와 연관된 그와 같은 그 재미있는 표현들이 많이 있어요. 날도둑놈. 날도둑놈 돼서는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주일을 잘 지킨다고 하는 것, 예배를 잊지 않는 것 중요하죠. 오늘날 선교적인 교회 참 좋은 의미고 저희 교도 그런 것도 지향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떤 선교적인 것이라고 하는 선교라는 말을 내세워서 거룩한 교회에서의 주일 예배를 소홀히 한다든지 이것을 좀 다른 걸로 자꾸 바꾸려고 한다면 저의 신앙적인 고백으로는 그건 합당치 않다. 주일날은 하나님의 정한 제단에서. 그래서 신명기 이후서부터, 신명기에 나온 말씀서부터는 꼭 절기에나 여행도 하지 말고 여행 중에 있을 때라도 택한 제단에 와서 예배를 드리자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교적인 것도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그러나 주일 예배, 하나님의 성전에서의 예배가 이것이 활성화되고 예배가 우리의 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을 깨닫고 예배를 중요시 여길 때 반드시 그 가정이 복을 받고 그 민족이 복을 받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